심금을 울리는 목소리로 우리 국민에게 감동을 주고 있는 가수죠. 티비 프로그램 내일은 미스터트롯 우승자인 임영웅 씨 인기가 뜨겁습니다. 임영웅 씨의 팬들이 가수의 이름으로 봉사에 나섰다고 하는데요. 이힘 기자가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임영웅 씨의 팬클럽인 영웅시대 회원들이 가톨릭 사랑 평화의 집에 모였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 장기화로 식사가 어려운 쪽방촌 주민들에게 따뜻한 한 끼를 전하기 위해서입니다. 영웅시대의 서울 지역 밴드 회원 스물두 명은 이른 아침부터 밥을 짓고 제육볶음과 오이무침 등 반찬을 직접 만들어 정성껏 도시락을 쌌습니다.
당신이 얼마나 내게 소중한 사람인지 세월이 흐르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 당신이 얼마나 내게 필요한 사람인지 세월이 지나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 사랑해요, 사랑해요. 날 믿고 따라준 사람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왜 이리 눈물이 나요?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 사랑해요, 사랑해요. 날 믿고 따라준 사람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왜 이리 눈물이 나요? 왜 이리 눈물이 나요?